춥고 차가운 겨울 밤이 완벽하게 콘서트 홀 내부의 정기적인 분위기와 대조를 이루었습니다. 저는 무대로 올라가자 큰 홀을 가득 채우는 관객들의 따뜻한 박수 소리가 마치 에코처럼 울려 퍼져 저의 몸속으로 아드레날린이 솟구치게 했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인사 먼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가수 진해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라고 인사했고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심장은 흥분과 감사로 두근거렸습니다. 바깥의 차가운 추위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그들의 얼굴은 추위에 붉게 달아올랐지만 그들의 눈동자는 기대감으로 빛났습니다. 그들의 열정은 그들이 음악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추위를 막기 위해 모피 모자를 쓰고 있어 이 콘서트에 대한 그들의 헌신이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그것은 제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고 그들에게 최고의 공연을 선사하기 위해 나를 북돋아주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날 밤의 우리 콘서트는 특별한 것이었습니다. 음악과 통합의 축하였습니다. 콘서트 홀은 대규모의 관객과 마찬가지로 대규모의 공연자들이 음악을 사랑하기 위해 모여든 곳이었습니다. 흥분감이 느껴지고 에너지가 전염적이었습니다. 우리 우주총동원 오늘 정말 많이 와주셨습니다. 너무너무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라고 관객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고 목소리는 감정에 가득 찼습니다. 그 후에 이어진 박수는 귀를 멍하게 하였고 이는 관객들의 감사와 지지의 명확한 표시였습니다. 저가 물 한 모금으로 목마름을 달랬을 때 관객들은 기대감으로 울려 퍼졌습니다. 콘서트는 빛나는 라인업의 공연자들을 특징으로 각자 독특하게 재능있고 열정적이었습니다. 그들 중에는 관객들을 매료시키는 김호중의 감성적인 곡들, 그리고 관객들을 설레게 만드는 진해성의 신나는 노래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날 밤의 하이라이트는 전설적인 트로트 가수 진해성의 공연이었습니다. 그의 이름이 발표되자 관객들은 환호성을 내었습니다. 그가 무대에 올라서자 그의 강력한 목소리가 홀을 가득 채워 각 청취자의 마음과 공명했습니다. 트로트 진해성 우리 왕자 정동원 정말 대단해요. 라고 관객들이 외쳤고 그들의 박수와 환호 속에서 가수에 대한 그들의 존경이 드러났습니다. 재능 있는 김호중이 진해성과 함께 무대에 오르면서 콘서트는 새로운 높이에 도달했습니다. 그들의 목소리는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었고 각 음표는 다른 음표를 완벽하게 보완하였습니다.